아, 국자재입니다. 아, 지금 여기는 일본의 어, 나하시에 있는 한 가전제품 매장인데, 아, 가방이 있네요. 제가 예, 여기서 이 마사지 의자에 잠깐 앉아가지고 마사지 의자를 체험했거든요. 그리고 이 제 가방을 깜빡 두고 집까지 갔다가 왔어요. 지금 거의 한 시간 반, 두 시간 지났는데 그대로 가방이 있었습니다. 예. 뭐 일본 저도 굉장히 일본 정부나 아베 하는 짓을 미워하는 것도 많지만 일본 이런 면에서는 굉장히 믿을만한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가 제가 살았던 필리핀이나 중국이었으면 진작이, 예, 진작이 <laughs> 이 가방은 없었을 거예요. 이 안에 제 지갑, 카메라 굉장히 중요한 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아, 자, 십 년 감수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자재입니다. 네. <laughs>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렇게 자동차를 드라이브를 하면서 영상을 찍으시더라고요. 저도 야, 내가 언젠가 저거 한번 해보고 싶다 생각을 했었는데, 예, 오늘 드디어 시도를 해봅니다. 재밌네요. 어, 오늘 제가 정말 오랜만에 일본에 대한 좋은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제가 지금까지 그동안 일본에 대한 단점이라든지 제가 일본에 와서 속상했던 거, 뭐 열받았던 거, 뭐 이해가 안 됐던 거, 이런 문제점 이런 것들 위주로 영상을 많이 올렸잖아요.
およそななひゃくメートル先、斜め左方向です。
はいはいはいわかった. 자, <laughs> 제가 아직 오키나와 어, 지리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혹시 이렇게 멘트가 들리더라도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제가 내비를 꼭 켜고 다닙니다. 어, 그리고 뭐 어차피 뭐 귀여운 일본 아가씨 목소리 아니겠습니까? <laughs> 어, 오늘 제가 일본에 대한 좋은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일본에 대한 단점 이런 걸 지적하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굉장히 일본을 미워하고 일본을 굉장히 싫어하는 것처럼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본이라는 나라는 저에겐 좀 복잡해요. 사실 저는 기본적으로 뭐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정도의 차이만 있겠지만 비슷하겠죠. 그 반일 감정이 상당히 심한 사람이었다라고 늘 말씀을 드리고, 그러나 일본인 여자를 만나서 사랑해서 결혼을 하게 되고, 뭐 밉든 곱든 일본이라는 곳은 저희 처가댁의 나라 그리고 저희 가족의 나라잖아요.
およそ さんびゃくメートル先、斜め左方向です。
조금 결혼한 다음에 일본이라는 곳을 생각하면은 어
まもなく斜め左方向です。その先、斜め左方向です。
마음이 조금 복잡하기도 하지만 제가 일본이 정말 싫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 살 이유가 없죠.
斜め左方向 です。
어, 여기 정착할 이유가 없어요.
まもなく斜 め左方向です。
기본적으로 일본을 싫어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저 제가 미워하는 거는 늘 얘기하지만 어, 아베짱을 비롯한 이런 위정자들 그리고
斜め左方向です。およそさんキ先左方向で す。
어, 오늘따라 이렇게 시끄럽지 얘가. <laughs> 우경화를 외치는 그런 또 극우파 이런 사람들, 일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미울 뿐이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예, 사실 일본 자체를 뭐 굉장히 싫어하거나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 인트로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제가 어저께 가방을 잊어버렸다 다시 찾았어요. 근데 일본에서 이렇게 물건을 잃어버렸다가 찾은 적이 몇 번 있습니다. 근데 어제 상황을 좀 보충 설명을 하면, 아내와 함께 저희 집안에 있는 프린터의 잉크가 다 떨어져서 프린터 잉크를 사러 우리 한국으로 치면 하이마트 같은 전자제품 양판점에 갔어요. 꽤 큰. 아, 근데 제가 <laughs> 한국에서도 그렇고 이 일본에서도 그렇고 조금 이제 습관이 하나가 있는 게, 이런 가전제품 매장에 가면은 그 마사지 의자가 있잖아요. 필리핀에서는 워낙 마사지가 싸가지고 그냥 받고 싶으면은 돈 주고 받으면 되는데, 이 한국이랑 일본은 워낙 비싸니까 제가 또 워낙 마사지를 좋아해서 또 마사지 의자에 관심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앉아서 시원하게 돼 있잖아요. 마사지 받아봅니다, 그 기계를. 또 어제도 아니나 다를까 그 마사지 기계가 있는데 좀 고가였어요. 고가였고 조건이 좋더라고요. 뭐 월세, 할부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야 이거 괜찮으면은 또 들여놓을까 이런 생각도 있고 그래서 앉았어요. 마사지기 앉아갖고 한 십 분 정도 마사지를 받았는데 아내가 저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깜빡하고, 나이 먹으면 깜빡깜빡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다 그렇잖아요. 저도 요즘에 깜빡깜빡 하는데 깜빡하고 저희 아내 쪽으로 이제 갔습니다. 근데 세상에나 그 가방을 마사지 의자 밑에 그냥 놓고 간 거예요. 그리고 아내랑 그 가전제품 매장에서 일을 다 보고, 그리고 뭐 살 거 사고 차를 타고 집까지 왔는데, 앞불싸 집에 와서 아내가 여보 당신 가방 어딨어? 와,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거예요. 그 마사지 기, 의자 밑에 그냥 두고 온 거예요. 아내가 또 막 오빠 요즘 왜 그러냐 막 이제 아내한테 막 자, 잔소리를 듣고, 예, 그 길로 차를 몰아서 갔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가 이제 한국이면 좀 덜한데, 한국에서도 원래 지갑을 잊어버리면은 굉장히 기분도 안 좋고 번거롭잖아요. 근데 제 가방 안에는 제 카메라도 있었고 핸드폰도 있었고, 그리고 지갑에는 현금이 한 이삼십만 원에, 현금보다도 은행카드랑 제 아이디, 제 재류카드, 또 일본 운전면허증, 한국의 신용카드, 뭐 일본 은행카드 등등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영상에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일본이 이런 행정 서비스가 굉장히 늦지 않습니까? 만약에 정말 그게 이-, 그 지갑을 잊어버렸을 경우에는 제가 거기 있는 걸 다 갖추려면 최소한 삼 개월에서 길게는 뭐 사 개월, 뭐 오 개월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갔어요. 가면서도 한 마음 한구석에는 이런 게 있었어요. 여기는 필리핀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다. 일본이다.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리고 과거에도 몇 번 찾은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일본에서 단 한 번도 어디다 물건을 놓고 잊어버리고 갔을 때 도난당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안마 의자 밑에는 제 가방이 거의 한 시간 이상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고스란히 놓아져 있었습니다. 그거 보면서 아, 일본의 어떤 도덕성, 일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기 물건이 아니면 자기 게 아니면 손을 안 댑니다. 일본 사람들의 어떤 습성인 것 같아요. 어떤 정직, 신용 이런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일본 사람들이 상당히 정직해요. 제가 살았던 중국이나 어, 동남아시아 사람들에 비하면 상당히 정직합니다. 일본에 살면서 단 한 번도 제가 바가지를 쓴 적이 없었고요. 물론 이제 비싼 건 있었어요. 이제 비싸서 야, 이 value 대비 가격이 비싸다, 가성비가 떨어진다, 뭐 이런 건 되게 많았지만 일부러 바가지 요금을 제가 일본 상인들한테 받은 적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었고, 또 정말 단 한 번도 뭐 소매치기라든지 또 제가, 제가 부주의해서 물건을 이렇게 오늘처럼 어제처럼 이렇게 실수로 놓고 와도 항상 그 자리에는 제 물건이 있든가 아니면은 뭐 종업원이나 누가 주워서 그걸 카운터에 갖다 줘서 제가 찾은 적도 많아요. 단 한 번도 물건을 잊어버린 적이 없습니다. 야, 이게 만약에 중국이나 필리핀 같았으면 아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도난 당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건 양심의 문제지 않나. 일본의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도 있고 한일사태 영향도 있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이제 보이콧을 하고 있죠. 일본에 안 오고 있지만 일본에 정말 작년까지만 해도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오셨잖아요. 그 이유가 일본은 바가지가 없잖아요. 그리고 안전하고 또 뭐 다테마에니 혼네니 다 떠나서 일단은 친절합니다. 거기까지 일지언정 어찌됐건 친절해요. 그리고 뭐 내가 피해를 받기 싫어서 다 그렇게 댓글 쓰시는 분도 많으시지만 뭐 내가 피해를 받기 싫어서든 뭐 어째서든 남한테 피해를 안 줘요, 일본 사람들은. 그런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거의 없단 말이지. 근데 필리핀 제가 보라카이에서 오 년 살았잖아요. 야, 필리핀 사람들이 너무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바가지를 너무 많이 씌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동남아시아나 유럽 뭐 이태리나 스페인 이런 데 가셔도 마찬가지지만 워낙 바가지가 심해가지고 뭐 한국도 바가지 심하잖아요. 늘 그 특히 동남아시아는 늘 그 상인들이랑 흥정을 해야 돼요. 그게 굉장히 스트레스입니다. 택시면 택시, 뭐 tricycle이면 tricycle, 아니면 선물 기념품 가게면 기념품 가게, 식당이면 식당, 진짜 늘 관광객들 대상으로 장사하시는 데들은 다 흥정을 해야 돼. 뭐 가이드면 가이드, 그쵸? 근데 일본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일본은 일본 사람이든 관광객이든 외국인이든 일본 사람 뭐 다 똑같이 똑같은 서비스를 받고 똑같은 돈을 주고 삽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는 일본이 또 굉장히 편하고 좋은 면이 있죠. 뭐 중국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아이고, 중국도 어 <laughs> 저는 중국은 정말 남한테 이 피해 주는 거에 대해서는 아닌 분들도 많지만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굉장히 이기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몰라서 그래요. 몰라서. 정말 사람들이 악해서가 절대 아니라, 어, 예를 들어서 저는 중국에 가면 딱 중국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스트레스가 뭔지 아십니까? 그 중국 사람들의 어떤 그 시끄러운 걸 떠나서 그 침 뱉는 소리, 퇴 이거를요 하루에 한 열 번은 들어요. 정말 중국 사람들이 침을 엄청 뱉습니다. 근데 제가 일본에 살면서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지금 일 년 반 정도 제가 일본에 머물렀죠. 일본 사람이 그렇게 침 뱉는 소리를 저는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요. 침 뱉는 소리 들은 적 있습니다. 그 관광지에서 중국 관광객들이 침 뱉는 거 들은 적 있어요.
メートル先、堀堀を 左方向です。
그리고 중국에 가면은 너무 사람들이 이기적이어서 내 어떤 권리를 찾기 위해서는 정말 이 핏대를 세워가면서 싸워야 된다고. 그러니까 너무 우격다짐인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중국 같은 경우는. 근데 일본에서는 그런 경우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사우나를 가잖아요. 그러면 탕이 이렇게 있어요. 탕이 있는데 얼마 전에도 저희 아들이랑 온천을 갔는데 탕이 있었어요. 근데 그 탕이 좀 이렇게 작은 탕이었어요. 거기에 일본 분이 이렇게 남자분, 당연히 남자지. <laughs> 일본 손님이 이렇게 탕 안에 이렇게 딱 목욕을 즐기고 계셨는데 저랑 아들이랑 들어가니까 얼른 자리를 딱 비켜주는 거예요. 둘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더라고요. 근데 아마 중국 사람들 같았으면요, 딱 거기 이렇게 가운데 딱, 응? 대자로 누워가지고 아마 안 비켜줬을 거예요. 왜? 중국 사람들 마인드는 그거거든요. 내가 먼저 와서 자리를 차지하고 이렇게 즐기고 있으니까 너가 기다리든지 여기 내 자리야. 왜 내가 먼저 왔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시고 안 비켰을 거라고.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런 것들에 대한 스트레스, 음, 남한테 피해를 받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는 진짜 없어요. 그런 거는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일본이. 그래서 물론 이제 일본이라는 나라에 살면서 뭐 중국이나 필리핀에서 받지 않는 다른 스트레스가 분명히 있습니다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쪽으로의 스트레스는 거의 없다. 음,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어찌됐건 이 도덕성만큼은 상당히 높이 쳐줘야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고 싶고, 또 이런 것도 우리가 배워야 된다. 남한테 피해를 안 주려고 애를 쓰는 모습, 또 신용이 굉장히 중요한 일본 사람들, 그리고 내 거가 아닌 남의 것도 되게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러한 생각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배워야 되지 않는가, 음, 그런 생각을 하면서 <laughs> 모처럼 일본의 장점에 대한 얘기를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그래서 어저께 제 가방을 찾아서 굉장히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 기분이 좋아졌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제 가방을 봤을 텐데 어찌됐건 <laughs> 그 가방에 대해서 탐심을 갖지 않고 그냥 음, 뭐 저는 뭐 일본에 대한 단점도 올리고 장점도 올리고 뭐 중국, 필리핀 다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지, 특별하게 뭐 중국이 밉고 일본이 밉고 필리핀이 밉고 뭐 이런 증오하고 이런 사람은 절대 아닙니다. 음. 다만 지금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제 스스로가 일본에 대한 장점을 많이 얘기하고 싶지 않아서 <laughs> 지금 저도 일본에 좀 화가 많이 나 있기 때문에 늘 얘기하지만 일본 사람들 이런 부분들은 좋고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 아무리 일본이 밉고 해도 뭐 미운 거 미운 거고, 또 일본이 우리나라 일본 정부가 뭐 우리 정부에게 혹은 또다시 얘기가 심각한 얘기로 흘러가는 건 원치 않지만 어찌됐건 아, 그건 그거고, 또 우리가 잘하는 건 잘한다라고 얘기해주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울 수 있는 건 배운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예, 이상 저의 이야기가 어, 내비게이션이 웬일로 또 조용하네. <laughs> 저의 이야기가 재미있거나 공감이 가시면 좋아요와 구독 예, 부탁드리고요. 아, 이것도 해보니까 나름 재밌네요. 종종 차 타고 다니면서 토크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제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